바로 이곳 미국, 혁신의 땅. 이곳에선 불가능에 가까웠던 발명이 운명을 빚어냈고 기술은 인류의 꿈을 하늘로 쏘아 올렸습니다. 저 멀리 벨 연구소에서 세상의 모든 것을 바꾼 트랜지스터가 태어났습니다. 그 작은 불꽃 하나가 반도체 시대의 도화선에 불을 붙였고 오늘날 우리가 아는 실리콘밸리를 탄생시켰습니다. 배우 헤디 라마는 시대를 초월한 상상력으로 통신을 재창조했고 그녀가 닦아놓은 길은 오늘날 와이파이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아이비엠이 천구백육십사 년에 만든 대형 컴퓨터 시스템 삼백육십은 산업 심장부에 보편적인 컴퓨터라는 개념을 심었으며 인텔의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디지털 시대를 거침없이 전진시켰고 슈퍼컴퓨터의 아버지로 불리는 크레이는 과학의 최전선을 우주 끝까지 확장시켰습니다.
So we think we're at the beginning of something with this technology.
애플은 컴퓨팅을 거대한 기업 금고에서 꺼내 개인의 책상 위로 가져왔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소프트웨어라는 새로운 세계로 향하는 창을 열었습니다. 웹이 존재하기도 한참 전 미국 정부 연구원들은 알파넷을 구축했습니다. 최초의 컴퓨터들을 연결했던 이 시도는 인터넷이라는 거대한 문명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An iPod, a phone. Are you getting it?
다시 한번 애플은 천 개의 노래를 당신 주머니 속에, 그리고 인터넷을 당신 손아귀 안에 쥐어주었습니다. 모든 시대는 도약의 연속이었습니다.
We choose to go to the moon in this decade and do the other thing.
미국이 내디딘 모든 위대한 도약은 곧 인류를 위한 도약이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혁명적이고 완전히 새로운 컴퓨팅 모델이 그 서막을 열었습니다.
This is likely going to be the most important contribution we've made to the computer industry. It will likely be recognized as a revolution.
인공지능, 새로운 산업혁명입니다. 그리고 그 혁명의 가장 깊은 심장부에는 바로 이곳 미국에서 발명된 엔비디아 지피유가 있습니다. 과거의 전기와 인터넷이 그러했듯 에이아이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 인프라스트럭처입니다. 모든 기업이 에이아이를 사용할 것이며 모든 국가는 에이아이를 구축할 것입니다.
Artificial intelligence, the new industrial revolution.
Best of our capacities, unlike anything since the dawn of the space age. I believe that.
I think we want to try to reach new heights as a civilization, discovering the nature of the universe.
그리고 오늘 그 에이아이 factory가 바로 이곳 미국에 세워지고 있습니다. 대학, 스타트업, 그리고 산업 현장의 과학자, 엔지니어, 그리고 꿈꾸는 자들을 위해 우리는 곧 무한한 청정 에너지로 이 모든 것의 동력을 공급하고 인류의 손길을 저 너머 별까지 뻗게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미국의 다음 아폴로 moment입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이전에는 아무도 가보지 못했던 그곳을 향해 담대한 다음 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 워싱턴 디씨 지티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 방금 그 인트로 영상을 보니까 미국에 대한 자부심과 좀 벅찬 감정을 주체하기 쉽지 않군요.
정말 비디오가 멋지지 않았나요? 감사합니다. 저희 엔비디아 크리에이티브 팀이 정말 엄청난 일을 해냈습니다. 지티씨는 산업과 과학 그리고 컴퓨팅에 대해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이야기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룰 내용이 아주 많습니다만 그보다 먼저 이 위대한 행사를 위해 아낌없이 후원해주신 모든 파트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행사장 곳곳에서 이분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이 모든 기술 생태계 파트너 없이는 우린 지금 이 자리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사람들이 그러더군요. 지티씨는 에이아이 업계 슈퍼볼이라고. 그렇다면 모든 슈퍼볼에는 뭐가 있어야 할까요? 바로 기가 막힌 pregame 쇼가 있어야 합니다. 방금 보신 pregame 쇼와 우리 올스타 선수들, 이 올스타 캐스팅 여러분 마음에 드셨습니까? 엔비디아는 지난 육십 년 역사상 처음으로 완전 새로운 컴퓨팅 모델을 발명했습니다. 여러분이 인트로 영상에서 보셨듯이 새로운 컴퓨팅 모델이 탄생하는 것은 극도로 드문 일입니다. 엄청난 시간과 수많은 조건이 맞아떨어져야만 가능하죠. 우리는 이 컴퓨팅 모델을 발명했습니다. 왜냐고요? 범용 컴퓨터, 즉 여러분이 알던 평범한 컴퓨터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또한 관찰했습니다. 언젠가 트랜지스터 수는 계속 늘어나겠지만 그 성능과 전력 효율은 한계에 부딪힐 것이라고. 컴퓨터 성능이 이 년마다 두 배씩 늘어난다는 법칙, 즉 무어의 법칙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순간이 오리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은 바로 지금 도래했습니다. 단알 스케일링은 멈췄습니다. 반도체를 작게 만들수록 속도는 빨라지고 전력 소모는 그만큼 줄어든다는 말은 과거 속 황금 법칙입니다. 그 법칙은 십 년 전에 이미 깨졌습니다. 이제 반도체가 작아져도 전력 효율이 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속 컴퓨팅 분야를 개척한 이유입니다. 우린 이 사실을 아주 오래전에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삼십 년간 우리가 Accelerated Computing이라 부르는 이 새로운 컴퓨팅 방식을 발전시켜왔습니다. 우리는 지피유를 발명했습니다. 그리고 CUDA라는 프로그래밍 모델을 발명했습니다. 우리는 관찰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순차적으로만 작동하는 씨피유에 더 많은 트랜지스터를 활용할 수 있는 프로세서를 더하고 병렬 컴퓨팅을 적용할 수만 있다면 컴퓨팅의 능력을 저 한계를 넘어 아득히 먼 곳까지 확장할 수 있으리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정말로 왔습니다. 변곡점이 나타났습니다. 가속 컴퓨팅 시대가 마침내 도래했습니다. 하지만 가속 컴퓨팅은 근본적으로 다른 프로그래밍 모델입니다. 여러분은 그저 사람이 손으로 직접 코딩한 씨피유에서 순차적으로 실행되던 그 소프트웨어를 갖다가 지피유에 그냥 툭 집어넣고 제대로 작동하겠지라고 기대할 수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냥 그렇게 한다면 그 소프트웨어는 오히려 더 느리게 작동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새로운 알고리즘을 다시 발명해야 했던 이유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창조해야 했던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애플리케이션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작성해야만 했던 이유입니다. 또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오는데 무려 삼십 년이 소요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린 해냈습니다. 한 번에 하나의 산업 영역씩 차근차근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회사의 진짜 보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엔비디아 하면 지피유만 떠올립니다. 물론 Graphic Processing Unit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그 위에 올라가는 코딩 도구 상자가 없었다면, 만약 우리가 한 세대가 전복되어도 완벽한 호환성을 지키지 못했다면 개발자들은 이 낯선 플랫폼을 외면했을 겁니다. 하나의 애플리케이션, 또 그 다음 애플리케이션. 우린 전문가용 공구 세트를 라이브러리라고 부르며 이것이 엔비디아라는 제국의 진짜 보물입니다. 소프트웨어가 없는 애플을 생각해 보십시오. 자, cuLitho, Computational Lithography, 이거 하나 만드는데 하루도 빠짐없이 칠 년 내내 걸렸습니다. 지금은 티에스엠씨, 삼성, 에이에스엠엘이 이 라이브러리를 씁니다. 이건 반도체라는 초고층 빌딩을 짓기 위한 빛으로 새기는 완벽한 설계도 그 자체입니다. cuOpt, 수치를 최적화하는 라이브러리. 외팔원 문제를 기억하십니까? 수백만 개의 도시를 단 한 번에 가장 효율적으로 방문하는 그 지름길 경로를 찾는 것. 이 골치 아픈 문제를 cuOpt가 단숨에 풀어버립니다. 물류와 배송, 공급망의 혁신이죠. Warp, 시뮬레이션을 위한 파이썬 solver입니다. 큐디에프, 에스큐엘 데이터베이스를 가속하는 데이터 프레임 그 자체죠. 그리고 큐디엔엔, 이 라이브러리가 바로 AI 그 자체를 시작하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딥러닝이라는 엔진에 불을 붙인 터보 차저입니다. Megatron Core가 이 위에서 거대 언어 모델을 훈련시킵니다. 목록은 계속됩니다. MONAI, 전 세계 일 위 의료 영상 AI framework입니다. 아, 오늘 헬스케어 이야기를 많이 안 할 겁니다. 하지만 킴벌리의 keynote를 꼭 보십시오. 헬스케어에서 엔비디아가 뭘 하는지 전부 보여줄 겁니다. Parabricks, Aerial, cuQuantum. 여러분, 이건 우리 회사가 보유한 삼백오십 개 라이브러리 중 고작 몇 개를 대표로 보여드린 것뿐입니다. 이 라이브러리 하나하나가 가속 컴퓨팅을 위해 알고리즘을 재설계한 결과물입니다. 이 라이브러리 하나하나가 모든 생태계 파트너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브러리 하나하나가 엔비디아에게 새로운 시장을 통째로 안겨줬습니다. 자, 우린 우리가 만든 라이브러리를 묶어서 CUDA-X라고 부릅니다. 이들이 실제로 뭘 할 수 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죠. 준비되셨죠? 갑시다.
Ready, go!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방금 여러분이 보신 그 모든 것, 그건 시뮬레이션입니다. 이는 예술이 아닙니다. 애니메이션은 더더욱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수학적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심오한 컴퓨터 science, 아름다운 공식으로 계산된 수학 그 자체입니다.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답죠. 영상 속에서 이 모든 산업이 다뤄졌습니다. 헬스케어, 생명과학에서부터 제조와 robotics, 자율주행차, 컴퓨터 graphics, 그리고 심지어 비디오 게임까지 말입니다. 방금 저 영상의 가장 첫 번째 장면 기억하십니까? 저것이 바로 엔비디아가 천구백구십삼 년 창립 첫 해에 실행했던 바로 그 첫 번째 애플리케이션이었습니다. 바로 저기서 우리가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엔비디아가 하려는 일을 멈추지 않고 끝까지 믿어왔습니다. 정말 상상조차 버겁습니다. 저 조악했던 버추얼 파이터 장면이 오늘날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나는 걸 보고, 그리고 바로 그 회사가 오늘날 이 자리에 서 있으리라고 그때도 믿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이건 정말 극단적으로 믿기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엔비디아의 모든 직원 여러분께 여러분이 해낸 그 모든 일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놀라운 성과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룰 산업은 아주 많습니다. AI, 식스지, quantum, 그리고 AI 소프트웨어 모델, enterprise computing, robotics, 그리고 AI factory까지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다뤄야 할 내용도 많고 발표할 중대 소식도 많습니다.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할 새로운 파트너들도 엄청나게 많죠.